자, 반갑습니다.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오늘은 봉크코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볼 텐데, 자, 우리 봉크코인이 이제 해킹 이슈나 그리고 금리 인하 선 반영으로 인한 차익 실현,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좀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 반등 나와주고, 자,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떨어뜨렸죠. 자, 보시면 지금 이 하락세기형 패턴을 좀 그려가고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이 지지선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보시면 지금 지지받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평선들도 이 패턴 안에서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자, 바로 힘을 좀 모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좀 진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자, 우리 봉크코인, 자, 이런 윗구간에서 물리신 분들 정말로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신 분들은 진짜 이렇게 조정이 좀 나왔을 때 이런 자리가 기회다. 자, 기회다라고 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봉크코인 이 돌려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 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어디까지 좀 상승이 나와주면서 또 어떤 구간에서 한번 눌려갈지 이러한 부분들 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자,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이 솔라나 대표 밈코인 봉크에 대한 뉴스입니다. 이 봉크가 일본 게임사 루트고와 함께 이 시즌투 보물찾기 이벤트를 열었는데요. 총 상금은 칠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원 정도 됩니다. 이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는 추첨을 통해서 단 한 명에게 오천 달러 상금이 좀 간다는 점인데요. 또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행사장에서는 현장에서 바로 특별 상자를 열 수 있어. 자, 이 웹쓰리 기반의 체험형 이벤트도 주목이 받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이번 봉크의 움직임은 이 단순한 이 밈코인 마케팅을 넘어서 자, 실생활과 연결이 되는 컬처 토큰 실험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봉크코인의 입지를 좀 강화하고 있다는 건, 자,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들? 한번 폭등이 나올 때 어마무시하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봉크코인 어디서 좀 들어가야 될지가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일봉 차트로 이 저점과 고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봤을 때 여러분들, 이 첫 번째 저항대가 되는 구간 영 점 삼팔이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을 뚫어주면 그 다음은 영 점 육이팔. 자, 사실 하락 추세 속에서의 영 점 육이팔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영 점 삼팔이 구간만 좀 뚫어내 준다라고 한다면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는 상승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 한번 저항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라고 바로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영 점 오 자리, 이 자리를 지켜낸다. 자, 그랬을 때는 다음 구간에서는 영 점 육이팔 구간을 뚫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무엇보다 좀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자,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자, 그리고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자, 그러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이 되는 자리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자, 그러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이 매수 타점이 뜬 다음부터 매도 타점 뜨는 데까지 자, 꾸준한 상승 보여줬죠. 자, 이런 식으로 삼십 일 동안 백삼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제가 이때 이 매도와 이 매수 타점들을 소통방에다가 좀 공유를 좀 시켜드렸는데, 이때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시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현재 봉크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네 시간봉 차트 기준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이 매도 타점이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런데 웬만하면 돌려나가는 구간에서 딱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 매수 타점과 이 그린존이 딱 뜨거든요. 자, 이 매수 타점이 뜰 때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자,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봉크코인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타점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봉크, 봉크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하셔서 실시간적으로 이 봉크코인에 대한 매매 타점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는요, 매일 아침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라그랑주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매수가는 오백사십팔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자, 그러면 이 라그랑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얼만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정확하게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오백사십팔 원에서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이십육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십 퍼센트씩만 좀 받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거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됩니다. 삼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 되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하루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오늘은 라그랑주를 이십육 점 칠오 퍼센트, 그리고 어제는 게임빌드를 이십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그제는 매직에덴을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권에 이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딱 일 분씩만 투자를 하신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을 보시면 좀 어떻죠?
자, 현재 코인 시장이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것처럼 좋진 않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좀 하락이나 좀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러면 이럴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다시 한번 alt 시즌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우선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바로 이더리움 시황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더리움이 사천백 달러 지지선을 좀 지켜내면서 시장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중요한 두 가지 신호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바로 하락 쐐기형 패턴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보통 이 패턴은 상방 돌파 시 큰 상승으로 이어지는데 무려 목표가가 육천팔백 달러까지 열릴 수 있다는 분석이 좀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와이코프 모델에서 마지막 지지 구간 단계에 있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는 본격적인 상승 전환 신호일 수가 있죠. 물론 최근 이더리움은 사천구백오십 달러에서 약 이십 퍼센트 빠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삼천오백오십 달러에서 삼천칠백오십 달러 구간에서 매수 관심이 좀 이어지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시각인데요. 역사적으로도 여러분들 이더리움이 사 분기에는 계속적인 강세 신호가 좀 나와줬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사 분기에는 백사십 퍼센트 이상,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에는 백 퍼센트가 넘게 좀 상승을 보였죠. 즉 기술적 패턴과 이 계절적 흐름이 맞물리면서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강력한 불장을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냐 라는 좀 기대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보시면 이플, 리플도 자, 일 년 만에 삼백팔십칠 퍼센트 상승, 분석가가 더 큰 폭발 남았다라고 주장은 나왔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현재는 삼 달러 아래로 잠깐 조정 중이지만 여전히 전년 대비 삼백팔십칠 퍼센트 상승을 좀 보였고, 그리고 전문가들은 지금이 폭발의 초입일 뿐 앞으로 몇 년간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엑스알피가 이제 본격적인 불장을 준비하는 이런 신호탄을 좀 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게 이더리움과 리플에게만 좋은 일일까요? 아니죠. 자, 이더리움과 이 리플은 알트의 대장격입니다. 자, 이더리움과 리플이 오른다라고 한다면 알트코인들이 뒤따라서 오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즉 이 말은 뭐냐면 이제 곧 alt 시즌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자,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단기 종목으로 좀 시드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여러분들 나는 이런 뉴스들 좀까지 알고 싶고 이 시드머니도 좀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중장기 종목으로 꽉 잡고 있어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타로 시드머니를 좀 늘려나갔다가 진짜 본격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이 시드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의미로 이 시즌 본격 대비 이 중장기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